알렐루야. 제 이름은 오은혜예요. <laughs> 엄마가 역삼이동 스타빌딩 근처에 이렇게 <laughs> 장미공원에 있는 놀이터에 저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음, 미끄럼틀을 타게끔 해주셨어요. 아하하. 저 미끄럼틀, 노란색 미끄럼틀 타고 슝 하고 내려오니 너무나 행복해요. 아하하. 어, 오늘 어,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인데, 아하하. 음, 엄마랑 같이 어, 그네도 타고, 엄마가 그네도 태워주시고, 어, 또 이렇게 미끄럼틀도 태워주시네요. 하하하. 어, 오늘 여기가 장미공원이래요. 역삼이동 스타빌딩 근처에서 아주 가까워요. 청, 청운교회 바로 옆이에요. 아하하. 여러분도 이곳에 와서 어, 장미공원에 있는 놀이터에 와서 한번 놀아보세요. 어린이들, 세상에 있는, 서울시에 있는 어린이들 여기 와서 재미나게 놀며 스트레스 팡팡 날릴 수 있어요. 하하하. 저도 어, 두 달 만에, 두 달 반 만에 이렇게 나왔는데 정말 행복하네요. 하하하. 엄마랑 같이 왔어요. 하하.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헤헤.